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왜?
여러분의 남자 홀동입니다.
뭐야, 진짜 짜증나게.
왜 그럴 수도 있지. 이런 멘트 한번 해보자 나도.
오늘은요, 저희가 어, 자주 가는 과일 가게인 마담주에서 이번에 망고랑 애플망고랑 여기 짭짜리 토마토랑 참외랑 가져왔어요.
참외.
그래서 먹어볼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과일 먹으면서 뭐 하죠?
큐 앤 에이를 답해보려고 해요. 비빔밥 편에서 저번에 큐 앤 에이가 있었는데 저희가 함께 이제 답변해볼 건데 홀동 질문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럼 아마 맛있게 먹으면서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짠. 여기 마담주가 그 청담동에 있는 과일 가게인데 약간 과일 가게보다는 과일 백화점인 느낌 드는데요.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엄청 맛있게 먹고 있었거든요.
아!
음.
음, 육질이 되게 쫄깃해요. 젤리 같아. 음, 음, 음.
후숙시켜서 먹으려 했는데 이것도 식감이 좋다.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음.
두 분 키가 어떻게 되시나요?
백칠십.
누나 백칠십이야? 전 백팔십이요. 두 분은 어...
한, 좀 얘기해야지. <laughs>
왜? 백팔십. <laughs>
키가 왜 크게 했는데 이거.
저는 어렸을 때는 키가 되게 작았어요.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백육십?
사람 안 될 줄 알았어요.
백육십이 안 돼가지고 맨날 집에서 울었거든요.
그리고
엄마한테 키 안 큰다고.
십구 킬로그램였어요.
그리고 몸무게도 엄청 안 나갔고 되게 사람 아니었어요.
네.
되게 스트레스 받았는데 키는 뭐 그냥 어쩌다 보니 컸어요.
아니 어쩌다 이거 컸어. 얘가 진짜 울었거든요. 작아서.
맨날 울었어요, 집에 가서.
백사십칠 센티미터 때.
음, 많이 울었지. 근데 저는 우유 되게 많이 마셨어요.
맛있다.
음. 두 분은 어렸을 때부터 친하셨나요?
아니요.
많이 싸웠어요.
뒤에 싸웠어요. 저는 한 명 죽는 줄 알았어요.
주먹질하면서 서로 싸웠어요. 죽방 꼽으면서.
저희는 진짜 때렸어요.
음. 홀남매 팬미팅 같은 것도 하실 건가요?
얘 하는 거 맞아요.
<laughs> 기회가 되면 하지 않을까요?
네.
홀.
표준 대답, 인성 대답.
<laughs> 감사합니다.
어? 사계절이 와.
홀동님의 이상형 어떻게 되시나요? 아, 저는 이상형을 모르겠어요.
공항 가면 스튜디오 <laughs> 스튜어디스 누나만 보면 스튜디오 누나?
스튜디어스.
응. 그 누나 보면 얘가 정신을 차려요.
그런 느낌 좋아해요.
왜 난 안 물어봐?
홀리님 이상형 어떻게 되세요?
다음은 얼굴 상이 있어요.
알아요, 뭔지 저는.
뭔데요?
약간 진짜 그냥 누가 봐도 훈훈한 현실한 오빠 좋아해.
그렇게 디테일하게 말해줘야지.
그런 건 몰라. 그냥 남자면 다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재훈 무슨 소리야? 이재 이재훈 느낌이랑 이재훈 느낌 아니면 박보검 느낌 아니면
재훈 재훈? 이런 X발 똑같네! 그건 누구나 다 좋아해.
이현우 느낌 아니면 음, 아니야.
그냥 잘생긴 사람 좋아하는 거잖아.
나 얼굴 안 봐.
홀동님 말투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야, 너무 좋다. 이건 김구라님이 자주 사용하시는 그거고요. 언니, 금니 안부 좀 패스할까요?
저요? 금니요?
네, 붙였어요.
붙였죠. 망고.
음! 이거 코끼리 망고인가?
죽기 전에 딱 하나 먹는다면 어떤 음식을 먹고 싶어요?
아, 씨, 어렵다. 음, 왜 죽어야 되죠?
<laughs> 네. 홀동님 예전에는 용돈 치킨 한 마리 받으면 이러셨다 그랬는데요.
와.
지금은 직원 월급 받나요? 이런 거 얘기해도 되지. 저 옛날에는 이제 직원 월급인데 굉장히 조금, 아, 다른 직원들처럼 그런 월급 아니고 그냥 또 동생이라고 조금 주더라고요.
와.
그랬는데 이제는 월급 안 받고요. 홀남매 수입에서 편집자님 월급 드리고 나머지는 제가 쓰고 있습니다.
개착해요. 저 그냥 저 이거 공짜라는 거예요, 홀남매. 진짜 저의 제 인성을 빨리 착하게 심성을 고분자로 해주세요.
그리고 왜냐면 저도 누나랑 공짜로 일해주거든요. 서로 마음을 툭 터놓고 어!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아, 다 먹었어. 나. 서로 마음을 툭, 툭 때릴까?
말해봐.
서로 <laughs> 마음을 툭 터놓고 얘기하는 편인가요?
네.
저희는 진짜로, 그리고 서로의 되게 깊은 고민들까지 잘 나누는 편이에요.
그냥 치즈 걸려도 얘기해요. 요즘에 내 고민은?
누나?
응.
배고픈 거.
아, 참외. 이 참외가 진짜 맛있대.
그리고 내 그런 분 있더라고.
뭐?
홀동이 돈을 어떻게 쓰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더라고.
그냥 모아요. 그래서 옷 비싼 거 사고 싶으면 사요.
그리고 좋은 곳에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밥 누나가 먹여주고 차 기름도 누나가 넣어주고. 애는 돈 쓸 데가 옷밖에 없어요. 집 엄마 집이고. 맞지요?
응.
똥 닦는 휴지도 엄마가 제공해주고.
아까 그런 분 있더라고. 근데 그런, 그리고 그런 질문 있더라고요.
뭐요?
너는 왜 돌, 돈 벌면서 다른 사람들처럼 좋은데 돈 썼다고 기부 같은 거 했다고 왜 안 하냐.
제가 여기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말해도 됩니까?
저 먼저 해도 돼요?
네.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어릴 때부터 어, 좋은 일 할 때는 자랑하고 하는 거 아니라고
그, 그 선생님들, 그, 그, 베, 그, 그, 세계 베스트셀러가 성경이잖아요. 그 성경을 좀 들여다보시면요. 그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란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뭐 그런 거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그 제가 그래도 그, 믿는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믿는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아니, 기부를 하는 거 뭐 이렇게 보여주는 사람한테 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내 소신은 그냥 이렇게 뭘 남을 이렇게 돕고 내가 기부를 하고 남을 그 위하는 것을 굳이 내 이런 데 올리기 싫어요.
그것도 좋은 거지.
왜냐면 내가 그 천국에 집 짓는데 <laughs> 자랑을 하면 집값이 깎일 것 같거든요. 제가 그냥 이렇게 비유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인간의 말로 설명해 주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희는 굳이 나 이렇게 했어 라고 알리는 게 굳이 안 그래도 될 것 같다고 생각해서 굳이 좋은 일 하는 거를 내가 알리지 않고 그냥 조용히 어 내가 하고 싶은 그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그냥 우리끼리 조용히 잘 좋은 곳을 돕고 좋은 곳에 후원하자.
제가 진짜 억울한데 홀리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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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저게 광고를 저마이 하면서 남들처럼 안 돕고 산다. 에스엔 셀러들처럼 남 안 돕고 산다 하는데 저는 오죽하면 전 네팔 그 지진 났을 때 네팔도 놓았고요. 그냥 말할까요? 그냥 말하고 그냥
한번 얘기해볼까?
네팔도 도왔고요.
저희 아프리카 이런데 우물 파는데도 우물 몇 개 지금 팠고요.
아프리카도 우물 파는 것도 하고 있고요. 애는, 애는 지금 대한민국 애들도 도와주고 있고요. 그 아프리카 그 모르는 방글라데시 이런 친구들도 저희가 돕고 있고요. 지금 대학교도, 심지어 대학교도 제가 후원금 내고 있어요.
선교, 그렇죠.
대학교도.
한동대학교라는 곳에 후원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는 선교 단체에도 후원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한국에서 단체는 아니지만 조금 어렵지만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아는 친구 중에서 영어학원 다니고 싶다는 애한테도 제가 영어 학원비도 내고 있는 애.
그래서 저희가 고등학생들 이렇게 찾아서 저희가 이렇게 얼굴도 모르는 사이인데 그냥 이렇게 후원해서
아, 오늘 천, 천국 상급 다 깎였다. <laughs>
후원해서 그 친구들이 이제 대학을 갈 수 있게 그렇게 후원하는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주량이 어떻게 되시나요?
전 이제 술 안 먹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금주를 선언하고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 취하고 나서 그런 순간들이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제가 좀 말실수를 하더라고요.
네. 서로에게 정말 고마웠던 순간 언젠가요? 그냥 저는 제가 먼저 할까요?
저는요, 이런 업무적인 거에서 말하면 얘는 똑똑해요, 얘가.
네.
그래가지고 제가 좀 이렇게 덜- 덤벙거리는 업무 같은 경우에서 뭐 컴퓨터 작업이나 이런 제가 못하는 일들에 대해서 얘가 아주 바싹합니다. 그런 부분에서도 이제 누나로 서포트를 아주 잘해주는 애고, 제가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차에 여성용품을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이 그 트렁크 사이에다가 안 보이게. 그래서 뭐냐 이랬더니 제가 혹시나 갑자기 이제 아 마법이 터질 때 이 아이가 그거 해주려고 그런 걸 사놨대요. 너무 깜짝 놀. 얘가 제 동생입니다.
<laughs>
말해봐. 잘해라. <laughs> 잘해라. 왜 그 고민하노?
내, 내는 말할래 눈물이 날 것 같아가지고 말을 못하겠다.
왜?
많이 고마워가지고.
해봐 한번.
<laughs> 알았어.
<laughs> 똑바로 울어라. 야, 더 짜야지.
안 나와.
이리 와봐라.
때리지 말해.
빨리 얘기해. 아, 빨리!
저는 되게 어렵게 살고 있을 때 <laughs> 왜?
네가? 아, 돈적으로 아니잖아.
아니요. 제 인생이 힘들 때 방황하고 있었는데 누나 이렇게 대가리 딱 잡고 끌어올린 다음에 너 내가 일 시킬 테니까 따라와.
응. 사실 홀남매도 만드는 게 그 이유예요.
네, 저를 인간 구실하게 해줬습니다.
그럼요.
<laughs>
<laughs> 최고의 인간이에요. 인간고지.
그럼요. 제가 그거 안 했으면 아직도 대학 입시 문턱에서 허덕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악플러들한테 말하잖아. 진짜 다렉 주라고.
음.
내가 지금 인간 그래서 도와주겠다고. 진짜 상담 이렇게 해주겠다고. 나 욕하지 말고 나랑 네 미래 어떻게 할 건지 얘기를 해보자. 이런단 말이야.
근데 이 사람이 저는 되게 멍청한 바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동안 일할 때. 근데 뭔가 그 빅픽처를 그리는 걸 되게 잘해요.
그럼요.
예. 그래서 서로, 저희는 서로가 서로의 장점을 가지고 서로의 단점을 많이 이렇게 도우며 살고 있습니다.
짭짜리 토마토.
이렇게 해요. 이런, 이거 근데 한 거 같지 않아? 홀라면 두 분 다 서로가 누나 동생이어서 가장 좋았을 때. 뭐요?
나는 그게 좋아.
없어? 계속. <laughs>
나, <laughs> 아니, 난 그게 좋아. 어느 때가 좋으냐면 우리 뭐 행사 이런 거 하고 둘이 이제 차 타고 가면서 창문 다 열고 쓸데없는 상스러운 농담할 때.
음.
<laughs> 난 그 상스러운 농담할 때가 너무 행복해요.
아, 그래?
근데 저번 주 말씀에서 상스러운 농담도 하지 말라고 이래가지고 헉, 우리 정원이 상스러운 농담 전문인데.
예배 때? <laughs> 비방용 멘트를 잘 칩니다.
꿀잼이에요. 아이고! 이 짭짜리가 아 진짜 맛있어. 이게 이 집이 좀 비싼 과일집이에요, 여러분. 진짜 프리미엄 있죠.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진짜 맛있어.
이 맛이 진짜 이 과일 중에 아, 이 과일이 진짜 맛있으면 이런 맛이겠다 할 때 이거 먹으면 돼. 이런 건가요?
음. 그러니까 과일이 가장 숙성이 잘 되고 딱 맛있은 그 맛있는 그 맛이에요.
이거는 어제 비행기 타고 왔대.
아 진짜.
응.
그래서 홀동 질문. 홀동이 가장 좋아하는 뮤지컬 곡은 뭐예요? 저는 아 근데 하나만 고르기가 너무 어려워서. 근데 저는 곡은 많이 좋아하고 배우는 많이 좋아해요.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요즘에는 그 햄릿에 나오는 노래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불러보세요.
이길 순 없어, 이룰 순 없어도.
이길 수가 없어. 이거 해줘.
음, 데스노트?
응.
싫어. 다음 질문.
응.
홀리님 홀동 말고 다른 형제 있으신가요? 저희는 둘이고요. 엄빠.
저희 집에는 엄마, 아빠, 정원이, 나, 송이, 구름이, 꽃님이 살고 있어요.
에드머님 언제부터 봤어요? 저는 처음 안 거는 이제 아프리카 하실 때부터 그렇게 됐습니다. 두 분 다 애인 있나요?
네.
없어요. 얘도 없어요.
네.
몇 살 터울이냐고요? 얘가 세 살 많아요. 누나는 구십사 년생이고 저는 구십칠 년생입니다.
와, 진짜 맛있어. 토마토 미친 것 같아. 짭짤 토마토. 짭짤하면서 달아요. 여기 달아요, 토마토가.
수입은 얘기했고 나이 얘기했고 별 궁금한 게 없구나 니들. 밥을 어떻게 하면 조금 먹을 수 있냐고요? 어, 병원에 가서 식욕 억제제 처방받는 게 진짜 최고예요.
근데 그건 부작용 화가 나.
음. 홀동님 성악을 하신 계기가 궁금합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 그냥 어릴 때부터 노래를 계속 하는 삶을 살았거든요. 계속 노래하는 자리에 그런 무리들에 속해 있었는데 어, 고등학교 때 주변에 이제 좋은 성악하시는 형이 있는데 집에 놀러 갔는데 노래 한번 시켜, 시켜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노래를 했어요. 그래서 아 좋다 하셔가지고 그 자리에서 바로 아 그럼 하겠다 했는데 그 이유가 사실 대학 좋은 대학 가기 위해서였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정말 좋아졌는데 지금은 안 좋아요.
믿을 수가 없어.
홀동님의 직업이나 하는 일.
나랄라랄랄랄랄랄랄랄.
저는 홀리랜드에서 홀리 매니저를 하고 있고 홀남매에서 홀동을 맡고 있습니다.
아, 왜 나 질문 없어?
저는 지금 십일 킬로그램를 감량해서 제 몸무게는 지금 칠십삼 킬로그램.
왜 저 질문 나 질문 없어요?
같이 일하는데 가장 편한 점과 불편한 점이요.
가장 편한 점은 동생이어서 편하고요. 가장 불편한 점도 동생이어서 불편해요.
저도 똑같아요.
홀동님 보톡스 맞았어요? 아니요, 저 제 몸에 보톡스는 없어요.
필러 있어요.
그렇게 넘어갈라 그랬는데. 홀남매가 가장 좋아하는 아버님의 음식.
무짠지 무침.
음, 나는 뭐지? 요즘 밥을 안 먹어서.
맞아.
저는 아빠의 소고기 뭇국이랑 콩나물국을 좋아해요.
맛있겠다. 그렇게 먹게? 망고?
음.
보여줘.
이렇게 밑에 껍질 접어가지고.
와.
홀동님 여친 없어요. 진짜 없어요. <laughs> 없어요.
아, 있었는데?
없어요. 원래 없었어요. 누나 유튜브, 유튜브 시작한 계기가 궁금하대.
제가 유튜브를 보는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반반 메이크업을 했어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이 댓글 많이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때 그랬죠.
예, 저런 여자랑 찜질방 가면 큰일 난다.
저런 애랑 연애해서 놀러 갔는데 씻고 오면 다른 애 있다.
음. 그런 다른 애 있다고는 안 했는데 <laughs> 이상하네. 그런 끈적하고 이렇게 깊은 댓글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내가 언젠가 성공해서 저 새끼들 조져버려.
그렇게 해서 열심히 하게 됐죠.
네.
홀동님 에드먼 팬이신가요? 저 에드먼님의 아주 환상적인 뽀빠 팬입니다.
빠밥.
아주 기분이 좋지만은 않거든요.
그렇지만 서두원 토마토 좀 줘보세요.
콧구멍 누가 더 커요? 아, 제가 코 수술을 해가지고 크게 못 벌리네요.
제 자연미인이어서요.
트름소리 무편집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싫어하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홀, 홀동님의 진로 계획.
전 트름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아직, 저는 그러니까 먼 미래를 생각하는 그런 충이었거든요.
<laughs> 뭔 진로야 그냥 지금 하고 있는데.
근데 그러면 내 자신이 너무 힘들어서 그냥 앞에 있는 것만 잘 하자 싶어서 그냥 매일 하루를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전 나중에 뮤지컬 배우 하고 싶어요. 아니면 비즈니스맨이라던가 사업가.
네? 저는 이 집 대표하기 싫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대표하려고요.
오늘 모자란 컨셉이네.
<laughs> 아닙니다. 아버님, 아빠 반찬은 막 너무 사고 싶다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만들어서 배송을 하면 변질이 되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안 하기로 했어요. 둘이 몸싸움 한 적 있으세요? 있죠? 시계 싸우죠, 우리 한번 싸우면.
아우.
갈비뼈 그때 두 개가 나갔었어요, 저.
왜?
<laughs> 어?
그 말하지 말기로 했잖아.
아, 이거 큐 앤 에이는 진실되게 하는 거니까. 그래도 세 개 나간 거 두 개 나갔다 그랬는데.
조심해라. 또 입원하고 싶지 않으면 조심해.
그래서 물에 콘프라이트 말아먹기, 우유에 밥 말아먹기.
우유에 밥.
난 물에 콘프라이트.
진짜?
음.
난 우유에 밥.
밥에 뭐 하는 거 싫어.
야, 끔찍스러워. 콘프레이크 물에다가 축축해지면.
달달하지 왜? 되게 <laughs> 큐 앤 에이인데 질문 댓글보다는 응원의 댓글이 많네요. 홀남매님 뱃살 몇 겹인지 제대로 인증 부탁드릴게요.
저 한 겹.
저는 크게 한 겹이요.
저도요. 세 겹 접힌 지가 어느 날인지 모르겠어.
그게 좀 적당히 살이 있는 사람이 접히고 많은 사람들은 꽉 차가지고 안 접혀요. 홀동아, 누나가 너한테 관심 있어서 하는 말인데 여자친구 사귈 마음이 아직 없는 건지 아니면 누나랑만 붙어 다녀서 못 사귀는 건지, 너 그러다가 나처럼 연애 고자라니 병에 걸릴까봐 걱정된다. 아직 이 핏덩이를 어찌 알고.
내 피덩이한테 너가 왜 관심 가져?
저는 <laughs> 사실 이렇게 있-, 같이 있어서
하고 다 하면서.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와! 이거 솔직해야 된다며.
어? <laughs> 맞잖아.
니 할 거 다 하잖아.
야, 맞잖아. 월화수목 금 일요일, 아 토요일, 토요일 빼고 일요일까지 같이 있잖아.
아, 그럼.
출근 같이 하고 퇴근
아, 근데 니 할 거 다 했잖아.
언제?
와.
손 깨끗이 씻었습니다. 데톨로 두 번 씻었어요. 별로 없네요. 질문 끝이에요.
재밌네.
네. 아, 아, 아버지는 그 직업이 뭐냐고 여쭤보시는 분도 있는데 얘기해도 돼요?
아버지가 삼십 년, 사, 삼성에서 삼십 년 계시다가 한화에서 몇 년, 오 년?
삼성에서 삼십 년 정도? 아니다.
오 년이야?
삼성에서 이십육 년 계시고 한화에서 한 몇 년 계시다가 그냥
제가 그냥 이제 그만하시고 집에 가셔서 어머니랑 노후생활 보내시라고 하셔서 그러시기로 했는데 요즘 제가 구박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laughs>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큐 앤 에이를 해봤는데요.
네! 맛있는 과일도 먹었어요. 어떠세요? 재밌으셨어요?
네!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고 예쁘고 귀여운 먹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끝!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
안녕!